아더스겐스, 아더스겐스 이런 것까지 하면 이제 막 친단 말이야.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두백스 cody 사연승 맨원 해보실? 청녀 미션인가?
어, 너무 어려운데. 너무 어려운데요? <laughs> 왜 이렇게 코디를 좋아하는 거야? 아, 너무 어려워. 쾌 막, 막, 그 이 연승 그때는 뽀록이었어, 뽀록. 진짜 뽀록이야. 어, 이게 운도 따라줘야지. cody 사 연승은 좀 무리일 것 같고 삼 연승 정도로 해주죠. 삼 연승으로 좀 봐주십시오. 삼 연승. 나 cody 근데 하면, 하는 방법도 몰라. cody 하는 방법도 몰라가지고 <clears throat> 삼 연승으로 한번 제가 한번 해볼게요. 코디가 트리거 투가 좋았나? <clears throat> 야, 이 장기 F인데? 장기 F인데, 장기 F?
Your match record with Cody is twenty-two wins and thirty-seven losses.
어떻게 이겨야 되지? 가봅시다. 어, 복장은 진짜 존나 멋있는데? 자, 자. 어이씨. 토네이도! 아, 좋았어. 토네이도, 네이드. 아, 씨발. 추리! 너, 너도 이거 걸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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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좋아. 이거, 이거, 이거. 나이스! 우후! 이게 아닌데! 어. 점프해봐, 점프! 점프해봐! 점프해봐, 점프하면 죽는다. 점프하면 죽어. 제이! 제이, 아이고, 씨발! 토네이도! 아, 아, 아. 아, 나이스, 좋았어. 자, 과감하게 대시해가지고. 아이, 아이씨. 존내 많이 나왔는데, 큰일 났다. 아유, 씨. 아이, 저거를 저기서 질러? 아, 이게 아닌데. 이거, 이거, 이거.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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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오지마, 새끼야! 오지마, 새끼야! 오지마, 새끼야! 아유, 씨!
미치겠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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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토네이도. 좋아. 이거, 이거. 이거. 점프하면 이거. 어, 야, 이, 아, 잠깐만. 아이씨. 망했다. 아. 뭐야? 아이! 아, 서강손이 대공이었어? 에이씨. 서강손이 대공이었어? 아, 난 서강손인지 몰랐네. 끝났네요.
Cody.
코디로 이게 서강손, 서강손이 이게 그거였어?
sixty points.
파이프 없을 때? <clears throat> 한번 보자. 아, 서강손이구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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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알았어, 이제 알았어. 안장, 안장발. 이거, 이거만 있으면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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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좋았어, 좋았어. 이거, 이거. 존나, 존나 받지? 이 대공도 있어, 이제. 됐어, 이제 알았어. 이 패턴 알았어, 이제. 안 닿아요. 닿지 않아요. 좋았어, 좋았어. 끝났어, 끝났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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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좋았어. 알았어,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어. 야, 한 번 더 도전하겠습니다. 아, 알았어, 이제. 어, 너 이것만 있으면 돼, 이것만. 대공도 알았고, 이제. 대공 알았다고, 이제. 대공 알았어. 뭐 점프 못해, 점프 못해. 점프할 수 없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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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이거, 이거, 이거. 아이씨, 팔. 점프할 수 없어. 점프 못해. 아, 끝까지 하네. 미치가지고. 야, 이겼어! 좋았어. 아, 나이스. 좋았어. 오졌다. <clears throat> 자, 일 승. 아, 할 줄을 모르니까, 이거. 좋아요.
점프해봐, 점프해봐, 점프 못해, 점프 못해, 점프 못해. 나 대공도 할 줄 알거든, 이제. 안 되죠? 안 돼요. 잡아요. 추리야! 점프하고 싶죠? 점프하고 싶어요. 아이고, 염병, 다행, 나이스. 어, 네. 아, 나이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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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이고, 아니, 아닌데. 형 살려줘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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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이거, 이거, 이거. 아, 존나 아프겠다. 파이프. 어? 빼기? 점프하고 싶어요? 점프하고 싶어요? 점프하면 이거예요! 와우. 존나 아플걸? 존나 아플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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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어? 이거 또 이거, 또 이거. 아니, 왜, 아, 뭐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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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난 뭐하니? 뭐하니? 미치겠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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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이거, 이거, 이거. 어? 잡아. 이거, 이거. 아이씨. 게임 끝났죠? 그레이치스 회전 회오리.
You win.
cody가 이렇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제발 please 플리즈. <clears throat> 아, 이거 이길 수가 없잖아, 이거는. 야, 아, 야, 이거 좀 너무하네. 이거 어떻게 이겨, 이거.
Your opponent
아, 미치겠네. 이거 어떻게 이겨. 이거 못 이겨, 이거.
Round one. Fight!
망했다, 씨발. 와, 그걸 피해? 이기나요? 이겼다. 좋았어.
아, 에이, 씨발. 아이! 아, 샷! 야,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야, 이겼어!
그럼 기본기만 쓰고 재미도 없네?
아, 감사합니다.